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레이저에서 출시한 KISHI 컨트롤러 최신 버전 KISHI V3 컨트롤러를 가져왔습니다. 이 KISHI 컨트롤러 시리즈가 계속 출시가 되고 있고, 얼마 전에는 V2에 이어서 키시 울트라가 출시가 됐었어요. 이번에는 V3가 출시를 하면서 특이하게도 총 3가지의 V3 컨트롤러가 출시가 됐습니다. 일단 KISHI V3 모바일 gaming 컨트롤러, 기본적인 컨트롤러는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가져온 거는 그 다음에 프로와 XL 버전이 나왔어요. 이 프로 버전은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스마트폰은 물론이고요, 아이패드 미니 8인치대의 안드로이드 태블릿 Y700 같은 그런 기종까지 커버할 수 있는 중간 정도 사이즈가 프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사이즈 같은데, 이 XL full 사이즈의 아이패드와 안드로이드 태블릿 13인치까지 커버를 하는 컨트롤러가 새로 출시가 됐습니다. 오늘 가져온 거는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요 프로 버전은 감사하게도 레이저에서 보내주셨는데, 요 XL 버전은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게 가격이 조금 사악해요. 모바일 기본 버전이 15만 9천원이고 이 프로 버전이 22만 9천원이에요. <laughs> 그리고 요 XL 버전은 29만 9천원입니다. 30만원짜리 컨트롤러예요. 자, 일단 요 프로 버전을 열어보면은 요게 또 특별한 버전입니다. 이게 원래는 블랙인데 지금 스킨이 씌워져 있거든요. 레이저에서 특별히 스킨을 씌워 주셨는데 그냥 스킨이 아니고 풍이라고 써있죠. 무풍 버전의 스킨을 따로 제작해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풍이라고만 써있지만 무풍을 뜻하는 거 맞습니다. 자, 레이저 이렇게 V3 프로라고 써져 있고, 일단 기본적인 느낌은 지난번에 출시됐던 키시 컨트롤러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 일단 아날로그 스틱, 원형 D-pad 이렇게 들어갔고요. A, B, X, Y 버튼, 마이크로 스위치 버튼이에요. 그리고 아날로그 스틱, 메탈링은 들어가 있지 않은데 지난번 울트라 버전도 그렇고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인데 아날로그 스틱에서 홀 센서조차 채택하지 않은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 KISHI V3 버전은 홀 센서가 아니라 바로 TMR 센서를 바로 채용을 했어요. 이 TMR 센서가 최근에 많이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일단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TMR 센서라는 게 홀 센서에 비해서 에너지 효율성과 그 해상도가 상당히 향상된 그런 고급 자기 감지 기술이에요. 홀 센서보다 더 정밀하게 컨트롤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명도 더 높아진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최근에 많이 사용하는 그 TMR 센서를 채택을 했습니다. 그 외 다른 버튼은 스위치 방식이고요. 기능 키들 이렇게 있고, 넥서스 호출키, 스샷키 같은 거 있고요. 범퍼와 트리거 버튼, 범퍼도 스위치 방식으로 보이고요. 아날로그 트리거 이렇게 들어갔고, 후면에 M1, M2 키, 보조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마찬가지로 L4와 R4 키 있어가지고 이 후면 백키와 더불어서 두 개의 요 보조키를 이 범퍼 쪽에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요렇게 배치되어 있는 거 굉장히 요긴하게 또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요렇게 늘려주면은 8인치 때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것도 이제 아이폰 맥스 정도 되는 그 정도 사이즈도 여유롭게 장착이 가능한데, 아무래도 모바일만 버전되는 키시 V3보다는 조금 더 이 사이즈가 넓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교체로 사용할 수 있는 아날로그 스틱이 이렇게 있는데 쌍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씩만 들어가 있어요. 볼록한 것도 있고 좀 더 넓은 거, 요거는 뭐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교체형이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폰이나 패드 사이즈에 맞춰서 양쪽 닿는 부분 고무 패드 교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두 쌍이 더 들어가 있어요. 두께별로 교체를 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성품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게 프로 버전이고 XL 버전도 같이 한번 뜯어 볼게요. XL 버전 역시 상당히 가로 길이가 길어요. <laughs> 좀, 깁니다. 길어. 야, 요거는, 자, 구성품은 동일합니다. 구성품 설명은 넘어가고요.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매뉴얼이 있네요. 이렇게 매뉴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laughs> 자, 여기 보면은 이 교체형 고무 패드 어떤 타입에서 사용이 가능한지, A는 아이패드 에어나 아이패드 프로, B는 프로 M4, C는 아이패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M4 패드 프로에서 쓸 거라서 B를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A고 요게 B, B로 이렇게 교체를 해주면 됩니다. <laughs> 자, 프로와 XL 이렇게 비교하면은 일단 요 컨트롤러 부분은 동일해요. 사이즈나 그런 거 다 동일합니다. 이 가운데 연결되는 브릿지만 더 길다고 보시면 돼요. 키감이나 그런 거 두 제품 동일하고요. 아날로그 사이즈 그런 거 다 동일합니다. 일단 요거는 갤럭시 엣지인데요. 엣지 사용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8인치 패드랑 모바일 폰 같이 사용하실 분은 프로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버튼 또각또각 하는 마이크로 스위치 버튼 느낌이 좋고요. 이 원형 D-pad도 교체형은 아니지만 이 원형 D-pad가 이렇게 command 넣기 해도 괜찮습니다. 4방향이나 8방향 전부 누르기 괜찮고요. 이 D-pad도 마이크로 스위치라서 또각또각 하는 느낌이 있고, 이렇게 보면은 아래쪽은 살짝 띄어져 있는 그런 형태거든요. 이게 새턴 패드급은 아니지만 그거랑 약간 비슷한, 살짝 비슷한 그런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command도 이렇게 굉장히 잘 들어가는 편이고요. 테스트 진행해 보면은 아날로그 스틱 감도, 이 트리거 감도도 문제 없고요. 데드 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날로그 스틱도 데드 존 거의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 외 버튼들, 폰을 연결했을 때는 요 정도 느낌이고, 자, 8.8인치 Y700 연결하면은 요 정도 느낌이에요. 여유가 요 정도, 딱 포트만큼만 여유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거의 Y700을 커트라인으로 잡은 것처럼 딱 들어가는 그 정도 사이즈고, 만약에 아이패드 미니를 연결한다고 하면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여유가 있습니다. 미니가 들어가도 꽤 괜찮은 모습이고요. 이 고무 패드에 따라서 요 바닥면에 공간도 이렇게 여유를 주기 때문에 발열 걱정이나 그런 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안드로이드와 아이패드에서 컨트롤러를 기본으로 지원하는 게임이라면은 이렇게 콘솔 게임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날로그 스틱 이 정도면은 감도 굉장히 좋고요. 양쪽 컨트롤러 사이즈가 거의 풀 사이즈 컨트롤러 느낌이기 때문에 콘솔 게임 하는 것처럼 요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요즘에는 게임들이 웬만하면 다 컨트롤러를 지원해 가지고 게임 하기도 괜찮고요. 에뮬 게임 하는 것도 괜찮고, 이렇게 모든 키 다 사용하면서 요거는 홈키, 스샷 키, 그리고 요 넥서스 키, 넥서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겠죠. 자, 이 넥서스 예전에도 제가 잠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이 종합 게임 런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이저에서 만든 요 런처고, 요렇게 에뮬레이터 게임부터 깔려있는 설치된 게임들 이렇게 다 런처처럼 사용이 가능하고, PC 게임이나 여러가지 이런 리모트 플레이까지 이쪽에서 다 실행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런 런처 기능뿐만 아니라 설정에 보면은 라이브 스트리밍 연결해서 바로 방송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 테마라든가 컨트롤러 옵션에 가면은 자동 X-input 모드, X-input 컨트롤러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설정 모드도 있고요. thumbstick 설정이나 이쪽에서 M1부터 R4 이 키들 어떤 키로 설정을 해줄 건지 여기에서 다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되고요. Thumbstick 감도 조절 이쪽에서 바로 가능하고요. 폴링 레이트도 설정이 가능한데 폴링 레이트 1000으로 되어 있거든요. 8000이나 250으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1000 정도는 뭐 충분하죠. 자, 그리고 햅틱 진동 세기 여기서 조절 가능하고요. 그런 기본적인 컨트롤러 설정들 이쪽에서 바로 이렇게 가능합니다. 요게 이제 프로 버전이고, XL, X-large 버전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8인치, 8인치가, 야, 8.8인치가 될랑말랑 하다니 지금 공간이 좀 남아요. 붙잡고 있을 수는 있습니다. 고무에 딱 맞는, 겨우겨우 인식이 되는 그 정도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야, 8.8인치가 최소로 시작하고요. 우리가 궁금한 거는 13인치죠.
물론 9인치나 10인치 당연히 가능하고요. 저는 아이패드 13인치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거대하다, 거대해. 오, <laughs> 야, 13인치를 꼈는데 이 정도 공간이 남아요. 지금 제가 요 뒷면에 케이스를 붙여놨더니, 아, 이거 또 붙였다고 또 안됩니다. 케이스 사용하실 분들은 요 패드를 다른 걸로 교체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아무것도 씌우지 않은 상태로, 자, 13인치가 여유롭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인식이 됐고요. 자, 13인치 연결한 상태에서 요 옆면을 보면은 요 정도예요. 이게 이 정도로 많이 늘어났는데 덜렁덜렁 거린다거나 가운데 중앙 브릿지가 굉장히 흐물흐물하고 약해 보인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짱짱해요. 이 정도까지 늘어났는데도 짱짱합니다. 튼튼하게 잘 만들기는 한 것 같아요. 이쪽으로 봐도 이렇게까지 늘렸는데도 덜렁덜렁 하거나 그러지 않고 짱짱한 모습, 요건 괜찮네요. 마찬가지로 iOS에서도 넥서스 설치가 가능하고요. 야, 거대하다. <laughs> 13인치에 연결되는 이 컨트롤러가 드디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13인치에서 이걸 들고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무게가, 이 패드 무게, 이 엑스라지 컨트롤러 무게가 311g이거든요. 311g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날로그 트리거도 감도 좋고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키감은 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그런 키감 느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스트리밍 게임 할 때도 괜찮고요. 자, 이런 아이패드 같은 거는 사이드에는 이 포트가 없기 때문에 충전이 문제잖아요. 오른쪽 아래에 보면은 pass-through 충전 가능하고요. 이어폰도 이쪽에서 연결이 가능합니다. 충전기 연결해주면은 이렇게 pass-through로 충전하면서 플레이도 가능하고요. 이 손으로 이렇게 잡기 때문에 포트가 거슬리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 요 중간쯤에 자세히 보면은 표시 LED가 있습니다. 요 LED 표시 들어오고, 바닥에 자꾸 놓게 되는데 <laughs> 이렇게 손으로 들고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 못할 정도는 아닌데 아무래도 그냥 누워서 하거나 앉아서 하거나 어디 걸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13인치급은. 그래도 이런 13인치짜리 태블릿 사용하시면서 13인치에도 연결되는 컨트롤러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던 분들에게는 괜찮은 그런 컨트롤러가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 지원하는 컨트롤러가 몇 개 없으니까 13인치에서도 이렇게 컨트롤러 사용을 하시면 되고, 제가 또 하나 궁금했던 게 요 에이서스 G13이거든요. 근데 얘는 포트가 왼쪽에만 위에 이렇게 두 개가 C타입 포트가 있어 가지고 연결하는 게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얘를 연결하려면은 일단 고무 패드도 다 제거를 해주고, 혹시나 이렇게 연결이 되나 한번 볼게요.
아, 얘는 안 되네. 아, 얘는 안 되네요. G13은 안 됩니다. 얘도 13인치인데 이게 화면 비율 때문에 그런가? 자, 얘는 샤오신 패드 12.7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얘도 안 됩니다. 얘가 13인치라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얘는 화면 비율 16대 9에 12.7인치라서 이 13인치의 아이패드 프로보다 조금 더 가로가 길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장착이 안 돼요. 이게 13인치 기준이 이 아이패드 기준에 13인치인 것 같아 가지고 안드로이드 패드를 사용하려면은 이 13인치 M4 아이패드 프로의 가로 사이즈에 안에 들어오는 그 정도 사이즈여야 장착이 가능합니다. 샤오신 패드 안 되는 거는 조금 아쉽네요. 자, 그래서 사실 이 키시 컨트롤러의 조작감이나 이 버튼감이야 상당히 고급스럽고 가격만큼이나 만듦새 괜찮고 레이저의 이름답게 프리미엄 컨트롤러를 표방하는 그런 시리즈잖아요. 물론 이 마이크로 스위치 타입의 버튼이 마음에 안 드시거나 홀 센서가 아니어서 마음에 안 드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레이저의 제품이지만 이 정도 가격까지는 투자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는 워낙 다양한 가격대별로 선택지가 많으니까 여러 가지 선택을 하셨을 텐데 일단 이런 사이즈별로 세 가지 사이즈로 컨트롤러를 출시를 했다는 거, 모바일만 사용하실 분, 모바일이나 8인치대 태블릿을 사용하실 분, 아니면은 아예 그 이상의 태블릿까지 아이패드 프로 13인치까지 사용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엑스라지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레이저 제품 좋아하시고 이왕 컨트롤러를 사용하실 거, 패드까지 컨트롤러를 사용하실 거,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TMR 센서, 그리고 메카 텍타일의 액션 버튼, 4개의 보조키까지, 이런 작은 사이즈의 버튼까지 다 퀄리티를 중요시 여기신다면은 레이저의 KISHI V3 PRO 엑스라지 혹은 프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laughs> 요 엑스라지 버전 30만원은 조금 좀 거시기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 컨트롤러부가 완전히 다른 것도 아니고 완전히 동일하고 이 사이즈만 다른 건데 이런 기다란 사이즈의 보강을 얼마나 더 추가를 하거나 잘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 가격 차이가 난다? 그런데 가격 차이가 이게 기본 버전은 제가 사용을 해보지는 못했는데 기본 버전은 조금 다르긴 해요. 생긴 게 이게 좀 만져보지는 못했지만 조금 차이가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10만원 차이, 또 프로와 이 엑스라지 버전이 7만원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거 조금 납득이 잘 안 가는 그런 부분이긴 해요. 사실 에뮬레이터 게임 플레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오버스럽긴 합니다. 안드로이드 게임부터 두루두루 모바일, 패드류, 태블릿까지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 이런 커다란 태블릿에서도 게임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 KISHI V3 시리즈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레이저의 KISHI V3 PRO와 프로 엑스라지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